2013년 10월에 열린 여호와의 증인 연례총회에서 중앙장로회는 성경과 하느님의 이름이라는 새로운 전시관이 뉴욕주 브루클린에 마련되었음을 기쁘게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그때부터 있었던 일들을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은 전시관을 둘러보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개관 이래 13만 3천 명이 넘는 방문객이 이곳을 다녀갔죠. 이곳에 관심을 갖고 진귀한 성경을 기증해서 전시관을 더 빛내주신 분도 많았습니다. 이제 그러한 귀중한 성경들 중 몇 가지 성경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2013 연례총회에서 우리는 1611년에 인쇄된 킹 제임스 성경 초판본을 구하기 원한다는 점을 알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얼마 후에 우리는 깜짝 놀랄 만한 이메일을 받았죠.
이메일을 쓴 형제 말이 자기가 우리가 찾고 있는 킹 제임스 성경이 어디 있는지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같은 회중에 있는 노부부와 대화를 나누던 중에 중앙장로회가 이 특정한 성경을 찾고 있다는 말을 했더니 그 말을 듣던 형제가 눈을 크게 뜨면서 자기가 그 책을 갖고 있다고 하더랍니다. 하지만 그 책이 그냥 희귀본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찾던 바로 그 책일 가능성이 얼마나 되었을까요? 그 책이 정말 희귀한 킹 제임스 성경 초판본이 맞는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킹 제임스 성경 초판본을 확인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1604년에 영국의 제임스 1세는 교회에서 낭독하도록 새로운 영어 번역판을 만들라고 지시했습니다. 그 초판본에는 몇 가지 독특한 인쇄상의 차이가 있었는데 그러한 차이점들이 일종의 지문과 같은 역할을 해서 초판본을 구별할 수 있게 해줍니다. 킹 제임스 성경 초판본을 구별하게 해주는 가장 대표적인 곳은 룻기 3장 15절인데 거기에 보면 He went into the city라고 되어 있죠. 이후 인쇄본들에는 이 구절이 She went into the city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판본을 흔히 He 성경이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기증받은 성경에 He went into the city라고 되어 있는 걸 보고 정말 기뻤습니다.
400년 된 이 성경을 받아보니 제본 상태는 확실히 복원할 필요가 있었지만 페이지들은 상태가 아주 좋았습니다. 벨기에에서 책 보존 전문가 형제가 와서 이 귀중한 성경을 복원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죠. 첫 단계는 각 페이지를 주의 깊이 떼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다음 페이지들을 부드럽게 닦고 필요한 수선을 했죠. 그리고 이 책이 인쇄될 당시에 사용되던 방법으로 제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죽 겉표지를 씌웠어요.
앞으로 여러 해 동안 끄떡없도록 튼튼히 복원되었습니다.
킹 제임스 성경은 영어 성경 가운데 손에 꼽히는 중요한 책입니다. 영국 국립도서관에 따르면 킹 제임스 성경, 즉 흠정역은 영어로 된 책 중에서 가장 널리 발행된 책이죠. 이 책의 인쇄 부수를 10억 부 이상으로 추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프로테스탄트 선교사들은 다른 언어로 성경을 번역할 때 흔히 이 성경을 기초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성경의 영향력은 더 커졌죠. 킹 제임스 성경이 여러 세계에 걸쳐 배부되면서 여호와의 이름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 매우 중요한 스페인어 성경 번역판도 받았는데 바로 레이나 성경과 레이나 발레라 성경입니다. 두 성경 모두 스페인 종교 재판이 절정에 달했을 때 만들어졌죠. 15세기 말엽에 스페인 종교 재판소는 어떠한 일상어 혹은 자국어로든 성경을 번역하고 소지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러한 금지령은 3세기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 힘겨운 시기에 소수의 용감한 번역자들이 해외에서 새로운 스페인어 번역판을 생산해서 스페인 내로 몰래 들여왔습니다.
1500년대 중반에 끊임없는 체포의 위험 속에서도 카시오도로 데 레이나는 성경을 스페인어로 번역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느님의 이름을 사랑했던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귀가 조장한 그 이름을 빼버리는 관행은 현대의 랍비들의 미신에서 생겨난 것이다. 그 랍비들은 그 이름을 숭상한다고 주장하면서도 실제로는 하느님의 거룩한 이름을 사장시켜 그분의 백성이 그것을 잊어버리게 만들었다. 하느님께서는 그 이름을 통하여 다른 모든 신들과 구별되기를 원하셨는데도 말이다. 그의 번역판은 1569년에 인쇄되었습니다. 그 번역판에는 하느님의 이름 여호와가 히브리어 성경 전체에 보존되어 있죠. 1582년에는 시프리아노 데 발레라라는 용감한 학자가 레이나의 번역판을 조심스럽게 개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50세에 이 작업을 시작한 이후 20년 동안 이 일에 매달렸죠. 그리고 마침내 1602년에 암스테르담에서 이 개정판이 발행되었습니다. 발레라 역시 하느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겼고 히브리어 성경 전체에 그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현재 레이나 발레라 성경으로 알려져 있는 이 성경은 스페인어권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성경 번역판 중 하나입니다.
이 성경들은 성경을 일상 언어로 번역하고 하느님의 이름을 보존하기 위해 얼마나 엄청난 노력이 기울여졌는지 증언해 줍니다. 형제들은 매우 관대하게도 이러한 성경들을 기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도 계속 성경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예를 보시죠.
1964년에 어떤 남자가 교회 지하실에서 250년 된 라틴어 성경을 찾아냈습니다. 놀라운 발견이었죠. 가장 널리 알려진 라틴어 성경은 제롬이 기원 405년에 번역을 완료한 성경입니다. 라틴어 불가타라고 하죠. 안타깝게도 그 성경에는 하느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회 지하실에서 발견된 성경에는 하느님의 이름이 히브리어 성경 전체에 걸쳐 나옵니다. 그 성경은 세바스티안 슈미트가 만든 1708년판 라틴어 번역본이었어요. 처음에 이 남자는 그 성경을 태워버리라는 말을 들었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었죠. 최근에 이 남자는 여호와의 증인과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경 전시관에 대해 듣고는 이 매우 흥미로운 라틴어 성경을 기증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전시관에 와서 그 성경을 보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50년 동안 우리 집에 묵혀두었던 이 성경을 이제 이렇게 많은 사람이 감상할 수 있게 되다니 정말 좋군요.
16세기 초에 많은 사람은 성경에 대해 더 많이 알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당시에는 라틴어 불가타가 1000년이 넘게 가장 널리 사용되어 온 성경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라틴어를 읽을 수 없었죠. 그뿐만 아니라 여러 세기에 걸쳐 복사되면서 불가타에 많은 오류가 쌓였습니다. 번역자들과 학자들은 성경 지식을 점점 더 갈구하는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줄 정확한 성경 번역판을 만들기 위해서는 원어로 돌아가야 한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1502년에 히메네스 데 시스네로스 추기경은 역사적인 성경 번역 보조 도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그 도구를 콤플루툼 대조 성경이라고 하죠. 시스네로스는 히브리어, 그리스어, 라틴어로 된 고대 사본들을 최대한 많이 찾아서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다음 학자들이 함께 모여 사본들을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세 개의 언어로 각각 하나씩 온전한 주 본문을 만들려는 거였죠. 학자들이 이 기념비적인 작품을 편집하는 데만 10년이 걸렸고 실제로 인쇄하는 데는 추가로 4년이 더 걸렸습니다. 스페인의 인쇄업자들은 작업에 필요한 글자 원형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성경을 인쇄하기 전에 그것들을 준비해야 했죠. 마침내 1514년부터 1517년 사이에 6권으로 이루어진 서적이 인쇄되었습니다. 15년 가까이 노력을 기울인 엄청난 일이었죠.
히브리어, 그리스어, 라틴어로 성경 전체가 나란히 인쇄되어 쉽게 비교할 수 있게 된 건 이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신약 전체가 그리스어로 인쇄된 것도 이때가 처음이었죠. 하지만 교황은 이 대조 성경을 몇 년간 승인하지 않았고 1522년까지 발행되지 못하게 했습니다. 콤플루툼 대조 성경은 하느님의 말씀의 그리스어와 히브리어 본문을 정련하고 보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책은 원래 인쇄된 600부 정도의 원서 가운데 5분의 1 정도만 오늘날까지 보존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콤플루툼 대조 성경이 만들어지던 때와 비슷한 시기에 데시데리우스 에라스무스라는 학자가 신약을 그리스어로 작업하고 있었습니다. 그 역시 학자들과 성경 번역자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신약 전체를 그리스어로 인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1516년에 그 결과물을 발행할 수 있었죠. 콤플루툼 대조 성경의 배부가 연기되는 바람에 에라스무스의 그리스어 신약은 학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 된 최초의 완성된 인쇄본이 되었습니다. 마르틴 루터, 윌리엄 틴들과 같은 혁신적인 번역가들은 그리스어 성경을 독일어와 영어로 번역할 때 에라스무스가 작업한 본문의 여러 번역판을 사용했습니다.
기쁘게도 콤플루툼 대주 성경과 에라스무스의 1516년판 그리스어 신약이 둘 다 이 성경 전시관에 기증되었습니다. 물론 이 전시관을 다녀간 분들 중에는 이 귀중한 성경들을 모두 전시할 공간이 충분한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워릭에서 성경 전시관으로 사용될 공간은 현재보다 훨씬 더 클 것임을 기쁘게 알려드립니다. 그것을 좀 둘러보실까요?
중앙장로회는 전시관에서 단연 가장 돋보여야 하는 것은 성경 그 자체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여호와 이름에 초점이 맞추어져야 하죠. 따라서 전시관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하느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존중심과 숭상심을 전달하는 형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을 읽고 적용할 때 얻게 되는 힘과 안정감을 뚜렷하게 표현하는 건축적인 특징을 사용할 겁니다. 조명과 인테리어 디자인도 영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전시관의 주된 부분은 사실상 영구적으로 사용될 겁니다. 지금 브루클린의 전시관처럼 이것도 성경과 하느님의 이름에 대해 계속 알려줄 겁니다. 전시 공간을 추가로 더 만들어서 다른 진귀한 성경들도 많이 전시할 예정인데 주기적으로 새로운 전시물들을 추가할 겁니다.
물론 지금 살펴본 성경들 외에도 형제들이 관대하게 기증한 다른 성경도 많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라이프치히 대주 성경이나 줄리아 이 스미스 성경 등이죠.
줄리아 이 스미스는 성경 전체를 히브리어와 그리스어 원어에서 영어로 번역한 최초의 여성입니다. 그는 직역 방식을 사용했으며 자신의 번역판에 하느님의 이름을 보존했습니다. 이 짧은 영상으로는 기증받은 모든 성경에 대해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 앞으로 뉴욕주 워릭에 개관할 성경 전시관에 오시면 그곳에서 많은 성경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 전시물에 포함시킬 더 많은 진귀한 성경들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성경들을 보면 시대의 흐름 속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보존하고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알리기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일한 하느님을 두려워했던 많은 사람을 떠올리게 됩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자신의 말씀을 보존하고 자신의 이름을 온 땅에 드높이겠다는 약속을 지켜오셨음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 브루클린 세계본부에 있는 성경 전시관을 방문해 보시고 나중에 워릭에 더 큰 규모로 생길 전시관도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느님의 소중한 말씀과 그분의 비길 데 없는 이름 여호와에 대한 여러분의 인식이 한층 더 깊어질 것이라 확신합니다.